자, 이것은 엄청 오래 먹는, 못 배웠네 얘가. 길둥이 이거 먹어볼 거예요. 먹어봐. 길둥이 이리 와, 이리 와. 이쪽 갖고 와서 먹어. 어, 여기서 먹어, 먹어. 하나 가지고 엄청 오래 먹는 간식. 먹어, 먹어. 야, 되게 무서워. 마초 오빠네 저기. 마초 오빠가 우리 노려보고 있었어. 오빠를 줘야겠다. 먹어. 알았어, 줄게, 줄게. 다 줄 거야, 다 줄 거야. 자, 우리 착한 마초 먼저. 아이고, 잘 먹네. 알겠어. 아, 뚱이 너무 적극적이야. 너무 적극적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기 올라가면 안 돼. 내려와, 내려와. 도도야, 내려와. <laughs> 줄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도도야. 도도까. 뚱뚱. 자, 뚱뚱이까. 껌에서 안 보여, 우리 뚱이. 비치야. 비치가. 이거는 꽤 오래 먹는 거라서. 아, 천천히 먹어, 천천히. 삼키지 말고. 누나 간다, 안녕. 천천히 먹고 있어. 안녕. 먹어, 먹어. 아, 뭘 따라와. 다 먹었어. 끝. 뚱뚱이 끝. 아, 먹어, 먹어.